안녕하세요. 노잼광주 홍진실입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의 요즘 간단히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국민 음식, 바로 김밥인데요. 간단함을 넘어서 이제는 한 끼의 요리가 되어가며 그 종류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이번 콘텐츠, 광주의 맛있는 이색김밥 Top seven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구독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첫 번째, 광산구 산정동 백줄만죽입니다. 하남지구에 위치한 백줄만죽, 좋은 재료로 올바른 먹거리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김밥을 하루에 딱 백 줄만 판매하는 김밥집입니다. 그래서 포장하는 손님들이 줄을 잇는 곳이기도 한데요. 와사비 참치, 묵은지 참치 등 열 가지가 넘는 메뉴들이 있지만 이곳의 메인 이색김밥은 바로 감태김밥. 김 대신 감태를 돌돌 말아 푸릇푸릇한 비주얼을 뽐내는 감태김밥은 바다향 가득한 해조류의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뽐내는데요. 보이는 비주얼만 봐도 건강해 보이는 맛이겠네요. 두 번째, 서구 광천동 용쓰 구일 김밥입니다. 유스퀘어 광천터미널 맞은편 근처에 위치한 용쓰 구일은 주월점, 상무점, 수완점에 매장을 둔 광주의 분식집인데요. 이곳의 시그니처 김밥은 바로 김 대신 라이스페이퍼로 만든 구일 라이스 김밥. 오징어 먹물을 넣은 건강한 밥과 다양한 재료들로 속을 꽉꽉 채워 라이스페이퍼로 돌돌돌돌 말아냈는데요. 일반적인 김밥과는 다르게 쫄깃쫄깃한 식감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함께 제공되는 와사비 마요 소스에 푹 찍어 먹으면 새콤하면서도 톡 쏘는 색다른 맛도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드셔보세요. 세 번째, 북구 삼각동 정스런 김밥집입니다. 북구 엘리체 프라임 아파트 후문 상가에 위치한 정스런 김밥집. 포장을 전문으로 하는 가게인데요. 이곳의 김밥이 특별한 이유, 바로 붉은 보랏빛의 비트. 첨가물 가득한 일반 단무지는 빼고 직접 채 썰어 만든 비트와 다양한 재료들을 듬뿍 넣어서 만든 김밥이 이 집의 매력인데요. 단무지가 들어가지 않아 간이 세지 않으면서 재료들의 조화를 이룬 담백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비트의 보랏빛이 눈에 띄어 자꾸자꾸 김밥에 손이 갈 것 같은데요. 네 번째, 동구 계림동 계림동 잔치집입니다. 계림동 홈플러스 바로 옆에 위치한 계림동 잔치집은 국수 맛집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국수뿐 아니라 함께 곁들여 먹는 잔치김밥도 이곳의 별미 중 별미라고 할 수 있죠. 일반 원조김밥부터 제육김밥, 그리고 진미김밥 이렇게 세 종류의 잔치김밥이 있는데요. 이 중 가장 인기가 많은 김밥은 매콤 달달한 진미채가 가득 들어가서 씹는 식감이 살아있는 진미김밥이라고 합니다. 맛있는 국수와 맛있는 진미김밥이라니 한 끼 뚝딱이겠는데요. 다섯 번째, 남구 봉선동 최고김밥입니다. 봉선동 먹자골목 근처에 위치한 최고김밥은 뭔가 친근하면서도 특이한 이름의 김밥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가족김밥! 묵은지와 깻잎이 가득 들어간 엄마김밥부터 매운 고추와 다진 고기의 아빠김밥, 참치 샐러드와 치즈의 딸김밥, 큼지막한 소세지가 들어간 아들김밥까지 사 인 가족 각각의 입맛을 꼭 맞춘 김밥으로 집밥스러운 든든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딸김밥 먹어봐야겠어요. 여섯 번째, 광산구 송정동 오니유입니다. 광산구청 맞은편에 위치한 오니유, 카페를 운영하면서 도시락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곳인데요. 이곳에 도시락을 채우는 주된 메뉴는 바로 키토김밥. 단백질 가득한 달걀 지단으로 만든 키토김밥은 다이어터들에게 이미 큰 사랑을 받고 있죠. 가득 채운 달걀 지단과 참치와 묵은지 등 갖가지 재료들과 조합을 이룬 키토김밥. 노란 빛을 뽐내며 자연스럽게 손이 가게 만드는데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달걀의 고소한 포만감을 가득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동구 서석동 후토루입니다. 동명동 번화가에 위치한 후토루. 일본식 김밥인 후토마키 전문점으로 항상 웨이팅이 줄을 잇는 곳인데요. 이곳의 시그니처는 마요네즈 소스를 베이스로 연어와 새우튀김, 또 갖가지 재료를 가득 채워 만든 연어 후토마키입니다. 와, 먹기 전부터 눈에 띄는 한 입에 넣기 벅찬 큼지막한 비주얼로 김밥 속에서 살살살살 녹는 연어와 바삭한 새우튀김이 만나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나오는 와사비 간장에 찍어 먹으면 내가 먹는 게 초밥인 듯 초밥 아닌 김밥의 매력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어쩔 구독 저쩔 구독! <laughs> 자, 이렇게 든든하고 알찬 광주의 맛있는 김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노잼 광주 홍진실이었습니다. 오늘도 안녕!